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오월 사일 자 이피엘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리버풀 홈에 풀럼과 경기를 치르고, 자, 그러면은 리버풀과 풀럼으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리버풀 대 풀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네 시에 안필드라는 리버풀 홈에 풀럼과 경기를 치릅니다. 현재 리버풀은 십육 승 팔 무 구 패로 승점 오십 점, 오십육 점에 현재 오 위를 기록하고 있는 리버풀이고, 자, 풀럼은 십삼 승 육 무 십사 패로 승점 사십오 점에 현재 십 위를 기록하고 있죠. 자, 리버풀도 조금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부분이죠. 후반기 거의 끝날 무렵에 부상자들이 많이 돌아왔습니다. 자, 리버풀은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일 무 십칠 실점과 구 실점, 홈에서는 세 경기 중에 이 승 일 무, 원정에서는 두 경기 중에 이 승을 거두면서 다섯 경기는 아직까지 패배가 없는 리버풀입니다. 자, 보시면은 사월달에 아스날한테 비기고 리즈, 노팅엄, 웨스트햄, 토트넘을 이기면서 현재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를 기록 중인 지금 리버풀이고, 지금 그리고 풀럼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풀럼은 세, 다섯 경기 중에 이 승 삼 패입니다. 다섯 경기 중에 이 승 삼 패, 육 득점 육 실점이고, 홈에서는 세 경기 중에 일 승 이 패, 원정에서는 두 경기 중에 일 승 일 패를 기록 중인 풀럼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개 성적은 웨스트햄은 지고 에버턴, 리즈한테는 이겼지만 에스턴 빌라는 지고 맨시티한 지면서 현재 풀럼은 다섯 경기 중에 이 승 삼 패의 모습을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보시면은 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맞대결이 진행이 됐는데 리버풀이 두 경기를 가져오고 무승부를 한번 가져오고 풀럼이 한번 이기고 마지막에는 무승부를 가져오면서 리버풀이 이 승 이 무 일 패로 일단 근소한 차이로 우위를 가지고 있고, 해외 구매율도 한번 보시면은 백 퍼센트 중에 칠십육 점 삼 퍼센트로 현재 일 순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 순위는 풀럼으로 이 순위, 십 퍼센트로 삼 순위는 무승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리버풀과 풀럼에 대해서 데이터를 잠깐 짧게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자, 결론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자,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두 팀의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트넘전에서 난타전 끝에 승리를 지키면서 연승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는데 성공한 리버풀이죠. 이날에도 리버풀이 질 뻔했습니다. 삼 대 삼 무승부까지 갔다가 마지막 결론으로 극장골을 넣으면서 리버풀이 가져왔던 경기라고 보시면 되죠.
자, 전반적으로 흐름의 안정감을 여전히 떨어지는 편이라는 점을 부정할 수는 없지만 공격진이 어느 정도 힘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분명 주목해 볼만하죠. 그만큼 네 골이 나올 정도로 골이 많이 났습니다. 자, 풀럼은 애스턴 빌라에 이어 맨시티와의 한 골차 승부를 펼치기는 했으나 결과를 모두 패배했고, 자, 이번 경기에도 수비 위주의 전개를 통해 돌파구를 만들어가는 전략을 택할 것으로 보이지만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을지도 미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버풀이 공격적인 시도로 돌파구를 만들어간다면 지금의 풀럼이 이를 막아낼 만한 역량을 보여줄 것으로는 기대하기는 어렵고, 자, 앞선 경기보다는 격차가 더 벌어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하는 상황이죠. 그만큼 리버풀이 부상 변동이 많이 돌아오면서 지금 공격진의 뭐 득점력 부분도 많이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엄청나게 리버풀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지, 그것도 리버풀 홈 경기죠. 그렇기 때문에 풀럼이 원정 경기까지 가서 어떻게 막아낼지, 하지만 저는 리버풀의 공격의 영향에 무게를 실어볼 만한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리버풀 승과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이, 보자 보자. 자, 오월 사일 자, 이피엘 리버풀과 풀럼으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이, 자, 이 경기는 저의 초안 영상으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